서 있는 시간보다 앉아있는 시간이 더 많은 요즘 지쳐있는 허리에게 선물을 해주세요. 내 몸을 위한 진짜 휴식. 목부터 허리까지 받쳐주는 경추 쿠션과 등받이 쿠션. 바른 자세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습관처럼 구부러진 부정한 자세 이 쿠션으로 반듯하게 교정해보세요. 접촉 냉감 원단 통기구멍 있는 아이스 소재라 더운 여름에 땀 차지 않고 시원시원하게 사용하기 딱 좋아요. 다기능으로 다양한 자세, 다양한 장소에 다 활용 가능합니다. 앉아있을 때, 엎드려 있을 때, 누워있을 때, 침대, 소파, 바닥, 자동차 최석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. 고퀄리티 아이스 코튼이 꽉 차서 몇 년을 써도 변형되지 않아 커버를 단독 세척 가능하여 관리하기도 아주 편합니다.